안녕하세요. 혼날 일만 골라서 찾아서 하는 남자, 불쌍한 예솔지기입니다. 맞죠? 감독님.
뭐가 불쌍해요?
혼날 일만 찾아서 하니까 혼나잖아요.
무슨 짓을 했는데요?
요 짓을 했습니다. 요 짓.
뭐요? 아니, 그거는 이제 죽은 거지, 가지가.
네.
뭔 짓을 해서 죽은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거요?
네.
아니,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그럼 누가 했어요?
이 나무를 전에 소장하고 계시다 보니.
어떻게 해가냐?
네. 자, 그 원인을 한번 이제 밝혀보자고요. 자, 이 나무는 히어리를 아십니까에 나왔던 거의 명목급 히어리입니다.
진짜
노랗게 꽃펴가지고, 예, 작년 봄까지 제가 나무가 이렇게 이쁘게 꽃피었습니다라고 이 사진을 받았었어요.
속상하네.
받았었는데, 예, 사진을, 그래 받았었는데, 이 나무가 이제 그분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작년에 예솔로 되돌아왔어요.
받았다고? 네. 네.
예솔로 되돌아와 가지고 이제 뭐 가을, 겨울 아무 탈 없이 지나갔죠.
네.
그래갖고 이제 봄이 됐습니다.
네.
봄이 됐는데 밑에서는 꽃도 피었거든요.
네.
꽃이 피고 이렇게 쭈글한데 요 부분만 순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음.
꽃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러지? 그래서 이제 제 머리를 열심히 이제 또 굴렸죠.
벌레 먹었어요?
굴렸는데, 아, 이게 도대체 싹이 안, 왜, 뭐 보니까 나무가 말라가는 거예요. 아, 나무 베렸구나. 이 원인에 대해서 이 분재 통달하고 계신 우리 감독님께서 원인을 한번 추정해 보겠습니다. 자,
뭔 분재를 통달을 해요.
아, 우리 그 구독자님들은 다 알아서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아니, 아무리 알아서 알아듣는다 하더라도
예, 이런 부분이 우리 부감독하고 비슷해요.
그런 말은 삼가주세요. 그런 말은 좀 삼가주세요.
자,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벌레 먹었나?
벌레 먹은 자리 없습니다.
그러면 뭐 분갈이를 안 했나?
분갈이를 안 했나?
응.
그 두 번째 답이에요?
답이 아니라 혹시 근데 왔으면은 바로 판매가 됐어요?
예.
그래서?
이게 조금 시간이 경과한 다음에,
분갈이를 하고 나서 판매했어요?
안 하고 나가는지 하고 나간지 저도 불분명해요.
내가 봤을 때는 좀 안 하고 나간 것 같은 느낌인데 풀이 저렇게 쩔어 있는 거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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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유는요?
그 다음에 내가 왜 이렇게 말랐냐고 물어봤을 때 아까 너무나 겨울 내내 이렇게 딱딱 붙여놔가지고 공간이 협소해서 딱딱 붙여놔가지고 그런 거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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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뭐 딱딱 붙여놓은 거는 벌레 침입의 위험성이 있어서 그런 건데 벌레 흔적이 없다고 하니까.
예. 예. 예.
아니면 뭐 날씨 탓? 올라오다가 말랐나?
자, 이제 여기에 대한 제 나름대로 분석, 그리고 마침 또 이 나무를 가지고 계셨던 분이 이제 예솔에 오셨어요.
응, 응,
그래가지고 제가 이 나무 보여주면서 원인을 밝혀내라.
응,
빨리 이실직고 해라.
응,
해가지고 제가 이 곤장을 치지는 않았고 그냥 말로 곤장을 쳤거든요.
응. 그런데,
근데 이 나무를 소장하고 계시던 분은 예솔표 액비를 쓰고 계시는 분입니다.
응,
그 다음에 예솔식 분갈이에 대해서도 굉장히 이해가 깊으신 분이에요.
응,
그리고 실제 자기 나무를 많이
응.
예솔식 분갈이를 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근데 이 나무를 보더니 본인이 더 깜짝 놀라는 거예요. 궁금하시죠? 제가 바로 가르쳐주면 답이 더 재미가 없잖아요. 저도 좀 끄는 맛이 있어야지. 감독님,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궁금하니까 궁금해 죽어버리라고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궁금해 죽기 전에 가르쳐 줘야 돼요?
뭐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고 마음대로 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 죽는 것은 제 탓이 아니고 감독님 탓입니다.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하라라고 저는 특별히 윤허를 받았기 때문에.
응.
자, 근데
말하고 싶고 오히려 자기가 죽고 싶을까.
이 나무가 왜 그럴까에 대한 고민을 상당히 제가 오래 했었어요. 나무를 쳐다볼 때마다 또 애기 줄 때마다 고민을 했었는데, 이게 분명히 분갈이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것이다.
네, 네, 네.
일단은 겨울에 밀식을 해놨다 아무리 딱딱 붙여놔도 겨울에는 벌레들이 활동하지 않습니다.
음.
예, 그러죠?
햇빛이 안 닿을 수도 있잖아요.
햇빛이 안 닿아도 상관이 없어요. 얘들은 겨울에 잎이 떨어지니까 광합성할 필요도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햇볕이라든가 이 벌레라든가 겨울에 나무가 이렇게 말라 죽었을 때는 이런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 집에서 이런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아, 그렇긴 한데.
벌레가 먹지도 않았는데 나무가 말라 죽었다. 이런 일은 제 기억으로 몇 주 안 돼요.
그 대부분은 이제 따뜻한 봄날이었다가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는 때, 그때 수세라고.
예. 예. 이제 그건 다르게 얘기를 할 테니까 일단 이제 요 이야기에 집중합시다.
네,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파릇파릇한 것은 이게 잔디가 아니, 이끼가 아니고 풀이에요. 가까이 한번 보여주세요.
네, 풀이에요, 풀.
네, 이건 풀입니다.
있어봐. 내가 좀 확대를 해볼게.
네, 풀이 아주 이렇게 이쁘게 큰 거예요.
밑에 쫙 깔렸네. 마치 잔디처럼.
마치 부감독님 나무를 보는 듯한 느낌. 부감독님 나무가 되게 이렇거든요. 그래 놓고 이렇게, 예, 안 뽑아서.
왜 안 뽑아서?
그래 놓고 내가 뭐라고 하면은, 보기 좋으니까, 응?
음, 그렇게.
그냥 놔둔다. 근데 이건 너무 꽉 차가지고 보기 좋아져 버렸어요.
아,
예. 듬성듬성 났으면 이거 풀이네 하고 하는데, 이거 뭘 여러분들 영상 처음에 보셨을 때는 이끼인지 풀인지 헷갈리셨을 겁니다. 이렇게 삥 둘러서 풀이 이쁘게 잘 컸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럼 두 번째는 원인이 뭐냐? 내가 물어봤죠. 이거 분갈이 했어요, 안 했어요? 왜 그러는 거니? 그분은 분갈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나무를 많이 가져가셨어요.
아, 그치.
네. 왜 그런 거니? 내가 하면 된다. 그 대신 좀 저렴하게 가져가셨죠.
음, 음, 음,
여기서 관리를 길게 안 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내가 히어리를 아십니까 해서 이 영상 촬영하고 나니까 그 나무 내 거 해갖고 지고 가셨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그 분갈이를 그 다음에 했어야 됩니다.
아, 근데 안 한 거야.
네. 외부에서 나무가 들어올 경우에 여러분들 명심하십시오. 외부에서 나무가 들여왔을 경우에는 1년 동안 예솔표 액비 열심히 주어서 세력을 끌어올린 다음에 반드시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왜 그러면 이 나무 이력을 알 수가 없어요. 몇 년 동안 분갈이를 안 했는지, 그 다음에 여기에 태토가 들어있는지 없는지, 그걸 우리가 뽑아보지 않고는 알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 물주기 스타일, 내 관리 스타일에 이 나무를 맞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나무가 무조건 외부에서 들어오면은 1년 지나고 나면은 무조건 여기다 분갈이를 쫙 해주는 거예요. 내가 쓰는 용토로. 그러면 이 정도 되면은 용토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느냐. 제가 아까 이 촬영하기 전에 이렇게 살짝 떠들어 봤거든요.
네.
마사를 썼어요.
음,
이 얇은 분에다가 마사를 쓰게 되면은 물이 항상 부족하게 됩니다.
음,
지금이야 괜찮은데 한여름에 햇빛이 쨍쨍하게 비칠 때는 물이 부족을 해요. 이 정도 쓰려고 그러면 분이 약간 깊어야 됩니다.
음.
마사를 쓰려고 했으면. 근데 그러면 이 정도 이 얇은 분에 이 꽃피는 나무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 물을 뿐만이 아니고 영양분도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영양분도 많이 필요로 하는데 여기 저장 탱크가 그 거름을 주었다든가 할 때 이 액비라든가 물이라든가 이 저장 탱크 자체가 작은 거예요. 그 나무는 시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저장 탱크를 안에서 늘리는 방법이 뭐냐면은 바로 이 흙을 물이 잘 빠지는 흙이 아니고 물을 잘 품는 흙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저흑토로 쓰는 게 답이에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 나무가 보면은 아까 제가 여기서 둘레 이렇게 가지 다 잘라냈잖아요.
예,
현재 열매 맺으려고 이렇게 꽃들도 다 갖고 있는데 이 둘레를 보면 아주 건강하단 말이죠.
예,
건강한데 이 가운데 심만 죽었어요.
예.
가운데 나무만.
주가
그것도 이제 여기서 죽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가지는 지금 현재 죽어가고 있고, 요 가지도 지금 죽어가고 있고, 이 줄기가 핵심인데 요게 망가져 버리면은 이 나무는 이제 가치가 푹 꺼지는 거예요.
진짜 완전 화락이지.
예. 종종 경매를 보면은 이게 가지 자르는 흔적이 있거든요.
예,
옛날에 이거 매 얼마에 샀는데 뭐 절반 가격이 시작했다. 아닙니다. 절반 가격이 아니에요. 이 나무, 이 핵심 중심의 이 중요성이다라고 하는 것은 말도 못해요. 이 나무의 핵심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거 한 70%를 차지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100만 원에 샀으면 이제 30만 원짜리로 전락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지. 그러면 이제 지금 죽어가고 있다고 표현을 했는데 이제 그냥 죽어가는 거예요?
예.
아니면 뭐 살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거예요?
이제 이 줄기 나무를 보고 나무를 만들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나무를 만약에 왜 그러면 이 나무가 분갈이를 안 했다고 죽어가느냐, 그 이유를 밝혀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 나무를 지금 그 뭐 뽑아가지고 분 상태를 확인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런 거니?
그렇죠.
이 나머지도 다 포기를 해야 되니까.
이제 완전히 죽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 오랜 경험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이 나무를 분해서 빼냈을 경우에 이 가운데 가지를 갖다가 키우는 뿌리는 완전히 썩어 있습니다.
뿌리가 상해 있어? 어,
그러니까 뿌리가 안에서 죽었다라고 얘기하면 그냥 죽은 데서 깔끔하게 끝나면 돼요.
음,
사람도 죽으면은 그냥 죽은 데서 깔끔히 끝나면 그냥 미라처럼 그대로 있으면 괜찮은데 악취를 풍기잖아요.
음, 음,
냄새가 나잖아요. 쉽게 말해서 부패를 하는 거란 말입니다.
음,
그 부패를 하는 과정에서 가스가 발생을 해요.
음,
그 가스는 주변의 뿌리들을 또 잠식을 해나가요.
음.
그래서 결국 이 나무들이 지금 둘레만 살았다라는 얘기는 둘레의 뿌리만 현재 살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 안에 가운데 있는 뿌리는 이미 죽어가지고 가까이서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은 썩는 냄새가 날 겁니다.
아, 진짜 다요?
예, 진짜 나요.
음, 음.
시궁창 냄새가 납니다.
그거 분갈이 할 때 종종 맡아본 냄새.
예, 분갈이 할 때 오랫동안 분갈이. 근데 그러면 소사 같으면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분갈이를 좀 건너뛰어도. 왜? 꽃 피고 열매 열리는 나무가 아니거든요.
음,
근데 이 꽃 피고 열매 열리는 나무들은 이게 심하고, 소사 같은 경우는 이제 군데군데 이게 한 줄기가 죽는 일은 없더라고요.
맞아. 음,
보면 한 줄기씩 가지가 차츰차츰 마르는데, 소사 같은 경우, 원목 같은 경우는 가운데가 있으면 이 가운데부터 마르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분갈이를 반드시, 그리고 이제 속가지가 마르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분갈이가 왜 이렇게 중요한가를 갖다가 보여주는 나무가 바로 이 히어리예요.
근데 이 나무는 지금 극단적으로 이렇게 저도 지금 처음 보거든요. 이렇게 나무가 통째로 마르는 경우는 여기 보면은 벌레가 파고 들어가는 흔적도 없어요.
그러니까 나 맨 처음에 벌레 먹었나.
예. 그 다음에 이건 동해 피해다라고 하기에는 이 겨우 이 싹이, 싹이 움직여 가지고 이 밑에까지는 너무 잘 자라줬단 말이에요.
그 옆에 가지가 너무 잘 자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동해 피해도 아니고 뭣도 피해도 아니다라고 그러면은 이 나무는 그래서 히어리가 명품급, 명목급이 귀합니다.
음. 아, 명목이 없어, 별로?
예. 이렇게 말라버리니까.
음.
그래서 귀한 나무인데 어떻게 보면은 제때 제때 관리를 해줘야 되는 나무가 히어리인 셈이죠. 그래서 이 나무는 이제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 나무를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죽은 가지 잘라낼까요?
내 생각에는 그대로 뽑아가지고 땅에다가 <laughs> 심는 거야.
예.
아니면 큰 화분으로 옮기든가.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이제 그거 있거든요.
응,
근데 지금 이 둘레 뿌리만 살았단 말이에요.
응.
근데 이걸 갖다 이 지금 분 형태로 봐갖고 뽑아낸다라고 해도 이 가지가 조금 더 성장을 하지 이 가지가 되돌아오지는 않습니다.
아, 되돌아오지는 않는데 그 옆에 조금 살았잖아요, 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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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살았는데 이렇게 살아가지고 이제 여기 가지를 잘라내고 이놈 세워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그러죠.
응. 그 위에도 좀 자랐, 위에도 좀 거기까지 살았으니까.
예. 예, 요 가지까지 살았으니까. 그래서 이놈 이렇게 수관으로 잡아가지고 이 가지를 쓰면 되지라고 사람들이 큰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여기서 자르잖아요.
응, 응, 응.
자르면은 이 가지 절반이 말라 있는 경우가 예, 속이 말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속이 말라 있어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아, 일단 죽은 가지는 잘라내고 여기도 마른 가지 다 잘라내고 카토파스타 더덕더덕 붙이고. 근데 여러분들이 간과해서는 안 되는 건 이 나무는 지금 죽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다 상처를 내 가지고 여기를 잘라 보면은 요 가지도 미입이 몇 개 살아있죠.
응,
그래서 금방 살아날 것 같지만은 수세가 하향 곡선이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 이 줄기는. 그리고 여기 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지가 않았어요. 근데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상처를 내버리면은 오히려 그게 가속화됩니다.
그러겠죠.
예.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방법으로는 뭐냐, 이게 진짜 배기 싫다 그러면은 여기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여기만 이렇게 잘라내면 돼요. 이렇게.
응, 완전 말랐네.
근데 여기 보면은, 예, 완전히 지금, 예, 자, 여기 보면은 완전히 아직 죽지는 않았어요.
밑으로 밑으로 좀 내려봐요. 완전히 죽지는 않았는데 왜 잘랐어?
완전히 죽지는 않았는데 이 나무, 이것은 세력이 회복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이게 가지가 다 이런 데 이렇게 말랐거든.
아니, 올 봄에까지도 지금 이게 눈이 맺혀져 있었구만.
며칠 있었는데 못 뽑아낸 거예요, 순을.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 가지는 이 상태에서 이제 그대로 놔두고, 요걸 갖다가 그대로 1년을 갖다가 키우고 내년에 다 이 뭐랄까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남은 나무를 가지고 이제 다시 재구상을 해야 되죠. 남은 가지를 가지고.
그럼 다 잘라내고 나서 이걸 그냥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예. 아니요, 잘라내지 말고 그대로
아니, 그 위에를 그럼 왜 또 잘랐어요?
이렇게 잘라. 여기는 완전 죽은 부분이니까, 죽은 부분이니까. 근데 여기 살아있는 부분에서 만들겠다고 자르지 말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나무들이 여러분들 오늘 영상에서 꼭 하나 챙겨 가십시오. 외부에서 나무가 들어오면은 그 나무를 갖다가 설사 분갈이한 흔적이 다 보여도 우리 예솔분재원 그 채널을 갖다가 즐겨 보시는 분이라면은 반드시 1년 동안 액비를 주어서 세력을 끌어올린 다음에 예솔식으로 분갈이해서 이 그 중심, 이 뿌리 밑에 있는 그 썩어 있는 이 흙 있잖아요. 이 썩어 있는 흙하고 그 흙이 썩는 이유는 뿌리가 썩으면서 그 독소가 퍼져서 그러는 거예요. 흙 자체는 썩을 일이 없어요. 왜 그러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분갈이 할 때 분토 깨끗하게 멸균된 거 다 쓰잖아요. 어? 마사토가 됐든 저흑토가 됐든 슈가토가 됐든 그 다음에 뭐 녹소토가 되었든 이 흙, 깨끗한 흙을 쓰는데 흙이 썩는 이유는 바로 뭐 때문에 그러는 거니? 뿌리도 성장하면서 썩고 그 썩으면서 그 부패균을 갖다가 그 퍼지면서 주변 흙도 이제 오염을 시키는 거거든요. 하여튼 이 나무 한 주 오늘 여러분들한테 참 아까운 나무인데 바로 그 원인 때문에 그랬다. 그래서 그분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꽃을 보고 이거 분갈이 해야지 해놓고 잊어버리고, 그렇게 해서 한 해가 또 지나가고, 또 분갈이 해야지 해가지고 또 한 해가 지나가고. 그래서 분명히 본인도 알고는 있었다라고 그래요. 분갈이 해야 된다라는 것을. 근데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 감독님 인정하시죠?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부뚜막의 소금도 집어넣어야 짠 거예요.
여러분.
부뚜막에 소금이 준비됐다라고 해서 모든 음식이 간이 맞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하여튼 오늘 여러분들한테는 이 분갈이의 중요성, 왜 분갈이를 제때에 맞춰서 해줘야 되는지, 사실 우리나라 큰 명목이라든가 이런 나무들이 다 망가져 버린 이유도 분갈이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이 분갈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이상 예솔분재원 상남자 예솔지기 이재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